야야야야, 얘들아.
왜?
야, 나 축구화 사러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? 야야야야, 김송환, 김송환.
얘들아.
야, 야, 시준형 한대, 시준형.
Why? Why?
시주형이 누구야?
오케이, 시준형 끼라 그래.
시주형 누군데?
오케이. 좀 이따.
상인초의 친구야.
앙.
뭐 똑같 무슨 뭐야 걔는?
걔는 그냥 평범한 학생이야.
몰라, 그냥 그래. 아우.
배그하는 것만 봐서 평범하지 않아 보이는데?
야, 야, 야. 아, 야,
제 진짜 평범한 애는 배그도 안 하고 19세 게임 일정 안 하는 애들.
야, 야, 나도 평범해.
응, 아니야.
니는 그냥 운동에 넌 그냥 달리기 빨이야. 달리기 빨. 너 달리기 없었으면 안 됐어.
야, 축구화 사야 되는데 어떡하냐?
축구화?
어.
야, 우리나라 축구화 사.
아무거나 사.
아니, 오늘 안 사면 안 된다고.
우리나라 축구화 사. 승환아, 우리나라 축구 엄청 좋지.
오늘 사러 가야 된다고.
나 내가
야, 라이브 켰냐?
오늘,
어
켰다고?
켰어.
야!
어우씨.
왜 켜?
뭘
키지마, 꺼, 꺼.
아오 진짜 한 명 들어왔는데.